증거를 가져와.
저, 적법하다는 증거를 가져와.
증거를 가져와. 가져와.
언론인 여러분들과
이게 적법한 기계라는 자료를 가져와.
오늘 참관하신 여러분들께
그저는 안 돼. 국민을 국민을 우롱하고 말이야. 어? 조롱을 해도 부수가 있지.
오늘 공직선거 개표시연회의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불법 개표기! 안 돼! 개표 안 돼!
저희가 출입을 제가
아니, 국민의 한 사람은 안 돼요.
그러시려고 저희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 저는 여기 올 자격이 있어.
아니, 프로그램 소스 보기에
안 돼. 안 돼. 나는 전산 전문가로 왔기 때문에 절대로 안 돼. 인정 안 해. 못해.
근데 뭐 사람 달라지나 봐.
이게 전산 장비지 어떻게 기계 장비야.
저는 여기
행사장을 좀 바깥쪽으로 안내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에서 불법 행위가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희들도 저희들도 불법을 감시하는
방치해놓고
다 같이 이거 반대하셔야 됩니다. 기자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불법이 이루어졌는지를 한번 보자는 거죠.
아이티 강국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아,
근데 불법인지를 판단을 해야지. 보지도 못하게 하고
이게 불법
전부 다 항의하셔야 자체가 거부하세요.
이 자체가
거부하시고 불법이라는 거예요.
이 자체가 이 자체가 불법이라는 얘기 이거를
제가
이 자체가 불법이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갑시다. 뭘 필요 없어 이거.
기계를 보러 온 거 아니고 기계는 개표의 보조수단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아무리 오류가 나와도 수개표만 제대로 해줬으면 우리 인정하는데 오늘 저희가 보는 건 기자님들 개표 수개표를 해서 분류를 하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나.
제가
예를 들어 지금 영등포 개표소는 아홉 명이 수개표를 했습니다.
당신 뭐야?
당신 뭐야? 그런데 아홉 명이 관여하는 걸 하면
아니 보좌관을 마음대로 끌어내려요?
저희들이
어, 우리 국민이 말이야. 국민이 지금
아니 여기 지금 국민이 살고
국민의 저항권을 행사하는 거야 지금. 지금 우리는 국민의 저항권을 행사한다고. 너희들 공권적으로 밀어낼 수 없어 지금.
순서 순서가 그렇지.
우리 국민의 저항권이야. 안 돼. 예?
이게 불법 장비라고 얘기하시니까 그거부터 따지자는 거잖아요. 그거부터 따지세요.
반란이에요 반란.
해주세요.
우리는 국민의 저항권을 지금 행사합니다. 우리는 공권적으로 우리를
이게 불법인지 아닌지부터 해야 된다는 얘기시잖아요.
국민의 저항권입니다.
아니
반란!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지금 수개표 보러 왔지 우리가 기계 보러 온 거 아니야?
국민다가 일어났습니다.
불법인 걸 가지고 지금 무슨
국민다가 일어났습니다.
아니죠, 우린 수개표 시간 따지러 왔다니까.
여러분! 초심이 가만히 좀 이게 불법 장비라고.
국민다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불법을 따지자 그거 먼저 따지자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
국민의 저항권 행사합니다.
그거는 지금 이걸
예? 국민의 저항권 행사합니다.
이천이 년 대선
이거는 우리나라가 삼 일오 부정선거
이천이 년부터.